오늘 경기는 에이씨 밀란 대 베네치아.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자, 양팀 서포터들의 응원 소리가 이곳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멋진 승부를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사십오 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정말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요. 절대 놓칠 수 없는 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결과는 예측하기 힘들지만 재미만큼은 보장할 수 있는 빅매치입니다. 파울인데요? 오, 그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았어요.
자, 카운터 시도 가로채갑니다.
아, 프랑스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키 플레이어로 뽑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바로 미셸 플라티니 선수입니다. 많은 선수들이 동경하고 롤모델로 삼았던 선수인데 미드필더로서 엄청난 업적을 남겼는데요.
어우, 정말 대단했습니다. 넓은 시야, 돌파력, 패스 정확도는 말할 것도 없고요. 특히 경기를 읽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서 스트라이커 못지않은 피니시 능력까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천구백팔십 년대 수많은 명장면들을 만들어냈던 선수였습니다. 네스타 받을 수 있을지. 사무엘 에토 드리블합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야, 찬스가 왔어요. 동료를 봤습니다. 잘 커트했습니다. 살짝 올리는 패스. 네, 지금까지는 점수에 변화는 없습니다. 레이카르트, 베네치아, 빠른 역습이 특기인데요.
그렇습니다. 높은 지역에서부터 계속 압박을 가하고 있어요.
예, 상대 입장에서는 역시 공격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공간을 모두 내주는 느낌이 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체력 소모가 심한 데다가 공수전환이 이루어졌을 때 호흡이 맞지 않게 되...
헤더!
아...
에이씨 밀란 비슷한 상황이 이어집니다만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계속 아쉬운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래도 기회 자체는 잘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의 흐름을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세도르프, 네드베드, 세도르프, 레이카르트. 좋은 수비입니다. 자, 왼쪽 봤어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튀랑 끊어냅니다. 에이씨 밀란 역습 찬스.
플라티니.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공간을 봤는데요.
자, 이건 있어요.
과연 왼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네, 맞대결입니다.
즐라탄, 오늘 경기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주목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비에르 사네티, 튀랑 공 가로채기, 사무엘 에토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띄워주는 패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스네이더
역습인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즐라탄,
찔러주는데요.
튀랑 패스 가로챕니다. 즐라탄, 로베르토 바조, 알레산드로 네스타 인터셉트합니다. 사무엘 에토 공 올려주고, 아, 페널티킥 불릴까요?
받을 수 있을까요? 좀 애매하네요.
프리킥입니다. 오, 하지만 이 위치면 안심할 수 없겠습니다. 레이카르트, 아, 레드카드입니다. 결정적인 기회를 막았다는 판정입니다.
네, 아마 선수도 각오하고 반칙으로 막은 거겠죠.
에이씨 밀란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패스 빠집니다. 자, 여기서 플라티니 로빙 패스로 넘기는데요. 슛!
좋아요.
어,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밀란! 에이씨 밀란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수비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스루 패스를 연결해서 결국 슈팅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올라온 선수도 대단했지만 패스가 들어오는 타이밍, 아, 대단히 절묘했습니다. 속도를 늦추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대단히 좋은 공을 찔러 넣어줬어요.
에이씨 밀란 기다리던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홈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으면 경기를 운영하기가 한결 수월해지죠.
페널티 지역 안쪽인데요. 여기서 페널티킥입니다.
아, 아쉬운 수비의 결과예요.
에이씨 밀란 중요한 상황입니다.
들어갔어요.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잘 찾아왔습니다.
아, 역시 승부사 기질이 있어요. 확실하게 마무리 짓네요.
Gol! Ha segnato al quarantaduesimo minuto, numero undici, Ibrahimovic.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집중력을 발휘해서 곧바로 만회하네요. 이 득점을 기점으로 흐름을 좋게 바꿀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말디니,
Il quarto uomo indica due minuti di recupero.
세르지뉴. 지금 열려있는데요. 플라티니. 자, 역습 기회입니다. 세도르프, 세도르프. 자, 오른쪽 봤어요.
잘 들어갔어요.
파벨 네드베드, 파벨 네드베드 크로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양팀 점수차 없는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전 일 대 일 균형입니다. 어, 잠시 후에 후반전 이어집니다.
Ricordiamo a tutti i tifosi che sul maxi schermo è possibile seguire le notizie sul traffico.
양팀의 후반전입니다.
에이씨 밀란으로서는 공격 작업이 나쁘지는 않거든요. 현재로선 골 결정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측면을 활용합니다. 때립니다.
있어요!
골대를 크게 벗어나는데요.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릴리앙 튀랑, 스네이더. 멋진 콤비 플레이 찔러줍니다. 즐라탄! 즐라탄 과감하게 마무리 슈팅까지 날려봤습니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파울로 말디니 공을 가져옵니다. 세도르프. 하지만 빠른 대처. 하비에르 사네티, 스네이더, 즐라탄, 스네이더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제나로 가투소, 베르고미, 릴리앙 튀랑, 자, 치고 올라갑니다. 네드베드.
오, 빠져나왔어요.
자, 치고 나갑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좀 더 빠르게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요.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로베르토 바조. 자, 치고 올라갑니다. 에이씨 밀란 아직까지 교체 카드는 쓰지 않았습니다.
네, 연장전에 들어가면 한 명을 더 교체할 수가 있어요. 교체 카드 적극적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측면을 노렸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로베르토 바조. 로베르토 바조. 로베르토 바조 오른쪽 측면으로.
들어갔어요.
스네이더 머리로. 세도르프. 네드베드. 자, 역습입니다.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즐라탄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있어요.
밀란 뒤집습니다.
이야!
역전골입니다. 에이씨 밀란 역전골 넣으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갑니다. 즐라탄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즐라탄 두 골을 기록합니다.
Sostituzione per il Milan. Numero undici, Ibrahimovic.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Numero quattordici.
경기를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도 주도권을 계속 가져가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quattro, il numero diciassette.
에이씨 밀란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Cambio di giocatori.
에이씨 밀란으로서는 수적으로 유리하다는 이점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침착하게 빌드업하면서 상대팀의 빈 공간 잘 노린 것 같습니다.
세도르프 공간을 봤는데요. 연결이 안 되는군요. 에이씨 밀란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하파엘 레앙,
역습 나가는데요.
스네이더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가나요?
부심 깃발은 그대로입니다. 공 올라가는데요. 필립 코스티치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노리나요? 즐라탄! 동점골 기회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게 들어갔다면 경기 흐름이 또 달라졌을 텐데요. 이 선방은 크네요.
즐라탄 중거리 슈팅까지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슛! 파벨 네드베드. 아, 지금 슈팅은 굉장히 아까웠습니다. 부폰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중요하거든요.
Sostituzione per il Milan. Numero ventidue. Viene sostituito con il numero dieci. Attenzione, una sostituzione.
헤더!
간신히 걷어냅니다.
마라도나
흐름 좋아요.
슛!
에이씨 밀란으로서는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어떻게 사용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Attenzione, un cambio.
키퍼의 수비.
에이씨 밀란으로서는 리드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남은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질 겁니다.
중단된 시간이 있었거든요.
Ci saranno tre minuti di recupero.
선수들도 아마 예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어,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되겠습니다. 추가 시간은 삼 분입니다. 릴리앙 튀랑, 에이씨 밀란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자, 오늘 멋지게 승리하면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I volontari di tutti i settori sono pregati di recare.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